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지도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근처에 각골초등학교와 본오중학교가 각각 도보 7분 거리에 있어 학교를 다니는 자녀가 있어도 괜찮은 위치랍니다. 특히 막힘없이 반월공원을 조망으로 하고 있는 남향집이라 조망이나 채광을 중요시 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는 5층 중에 5층에 위치하고 있지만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 투룸을 찾는 분들도 생각해 볼 만한 집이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반월공원을 조망으로 하고 있는 남향집이라 정말 좋았는데요. 거실창에서 들어오는 채광은 그야말로 일품이었답니다. 넉넉한 3룸 빌라는 아니라 넓은 집을 찾는 분들은 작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투룸을 찾으시거나 식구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 추천드리고 싶었는데요. 연식도 오래되지 않아 인테리어도 괜찮아 보였답니다. 이 집의 특장점은 역시 반월공원을 조망으로 하고 있는 건데요. 이런 탁 트여 있는 조망을 가지고 있는 집은 프리미엄을 더 얹어서 구입해야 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었답니다. 거실과 같이 남향으로 창이 나 있는 안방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빌라는 안방에 따로 욕실이 달려있지 않고 화장실이 한 개만 있었는데요. 작은 면적의 욕실이 두 개면 비좁기만 하고 오히려 이런 구조가 더욱 좋아 보였습니다. 주방도 구경해 보겠습니다. 넉넉하진 않지만 필요한 가구들은 모두 배치 가능한 주방이었는데요. 환기창이 없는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거실창과 작은 방 창을 열어놓으면 맞바람이 불어 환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욕실은 하나만 만들어져 있지만 넉넉하게 만들어 놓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사용감도 많지 않고 관리 상태도 좋아 보였답니다. 이곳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크기가 조금 작았지만 가구를 잘 배치하면 쓰는 데는 불편해 보이지 않았으며 저는 차라리 옆에 작은 방과의 벽을 뚫어 투룸으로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작은 방들이 나란히 벽을 두고 있으니 방이 두 개만 필요하신 분은 하나의 방으로 합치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하네요. 두 번째 작은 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었는데요. 베란다에 짐이 많아서 자세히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꽤 큼직한 베란다였답니다. 오늘은 본오동 반월공원 인근에 위치한 정남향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가격이 워낙 저렴한 빌라이니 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